네, 안녕하세요. 예스폼 인사말 이응열입니다. 네, 오늘은 어, 멀티플렉스 상업시설 착공식에서 어, 공사를 맡은 회사의 어, 대표가 전하는 축사 인사말입니다. 네, 어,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어, 멀티플렉스 대표입니다. 어, 우리 아름다운 도시에 어, 멀티플렉스 상업시설을 어, 세울 수 있게 되어서 어, 매우 기쁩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가 어, 문화의 도시, 한층 더 풍요롭고 빛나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이 년 후에 완공이 될 어, 멀티플렉스는 다양한 상업, 어, 상가와 문화 공간으로 어, 채워질 것입니다. 어, 저희 멀티플렉스에는 극장을 포함하여 대형 쇼핑센터, 어, 여러 나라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어, 전문 식당과 어, 테마 박물관, 특별 전시장, 어, 디지털 대형 서점 등 다양한 문화 공간이 어, 들어올 예정입니다. 다채로운 음, 볼거리와 먹거리, 놀거리들이 여러분의 오감을 충족시킬 수 있는 도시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본 사업의 모든 관계자는 멀티플렉스 공사를 추진함에 있어 어, 소음, 공해 등의 환경 문제에서부터 어, 안전사고 예방에 이르기까지 주민의 불편함을 어, 최소화하고 어떠한 피해도 없이 완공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멀티플렉스가 모두에게 즐겁고 행복한 건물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 이 년 후에 준공 기념식에는 모두가 웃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멀티플렉스는 누구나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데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아시아를 대표하는 문화국가입니다. 그것에 부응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언제나 편한 마음으로 누구나 쉽게 들려서 쉬다 갈 수 있는 곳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이렇게 멀티플렉스의 최종 목표는 누구나 편한 공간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천천히 걷고 여유있게 구경하며 공간에 함께 있는 것만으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행복한 공간으로 만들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 완공이 되고 난 후에는 늘 가까이에 있는 이웃공원처럼 혹은 우리 동네 익숙한 모임터처럼 많이 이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편 멀티플렉스가 우리 시에 세워질 수 있도록 어, 도움을 주신 우리 시 관계자 어, 여러분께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멀티플렉스는 우리 시가 문화도시로 거듭 발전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어, 착공을 기념하는 이 빛나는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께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하루하루 완성되는 멀티플렉스의 모습을 지켜봐 주시고 어, 완공되는 그날 오늘 이 시작의 첫 발걸음을, 어, 발걸음을 기억하며 환하게 함께 웃을 수 있기를 어, 기대하겠습니다. 어, 그때 다시 한번 와주셔서 오늘만큼, 아니 오늘보다 더 이 자리를 밝게 빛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상 멀티플렉스 착공식에서 어, 누구나 행복한 도시의 랜드마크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히는 어, 건설회사 대표의 착공식 축사 인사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